자, 촬영하겠습니다. 스탠바이. 아이, 큐.
네, 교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내과 김도영입니다. 오늘은 병원에 꼭 가셔야 되는 간경변증, 간경화증의 위험 신호에 대해서 말씀을 짧게 드리면요. 피로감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느낀다. 술을 또 많이 드신다. 간질환의 가족력이 있다. 몸이 붓는다. 소화가 안 된다. 눈이 노래진 것 같다. 이런 신호, 피부에 뭐 안 나던 발진이 생긴다. 이럴 때는 간 검사를 한 번씩 꼭 받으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간경화를 예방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말씀드렸듯이 간경변증이 술을 안 마시고 바이러스 간염이 없는데도 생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최근에 많아지는 대사성 질환, 뭐 당뇨병이라든지 고혈압이라든지 비만, 아, 뭐 과체중 이런 것과 관련이 어, 점점 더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음, 어, 음주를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생활 속에서 어, 식습관이라든지 어, 또는 혈압 조절이라든지 혈당 조절이라든지 체중 관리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어, 생활 수칙을 잘 지키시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인해서 간경화가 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질문은 유튜브 시청자에게 받은 질문입니다. 간경화의 초기와 말기의 증상 차이가 있을까요?
네. 아, 초기 간경변증에서는 어, 아주 간경변증의 특이적인 증상은 잘 안 나타나는데 어, 피로감이 평소보다 많다든지 또 소화불량이 전보다 좀 심해졌다든지 또 윗배가 어, 좀 거북하다든지 이런 증상이 초기 간경변증에서 나타날 수 있고요. 어, 진행이 되면 어, 간경변증 합병증에 따라서 부종, 또 배가 더부룩, 빵빵하게 더부룩하다든지 또는 피부 색깔이 어, 뭐 노랗게 변한다든지 거울로 자기 눈을 봤을 때 노랗게 음, 색이 변한다든지 이런 합병증에 따른 증상이 이제 진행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니까 초기하고 이런 진행 또는 어, 말기, 뭐 말기라고 얘기는 하지 않지만 진행성 간경변증에서 합, 어떤 증상은 좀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간경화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간암과 연관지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람들이 그냥 간경화라 그러면 그 위험성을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간경화를 그냥 방치하면 점점 간이 굳어져서 나중에는 복수가 차고 또 콩팥도 망가지고 황달이 심해지면 해독 기능이 떨어져서 간성 혼수가 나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식도 정맥류 출혈로 어, 사망하는 경우도 어, 심심치 않게 봅니다. 이렇게 간경변증은 그 자체로 합병증이 생기게 되면 사망률이 매우 높은데 제일 위험한 거는 간암이 생기는 거거든요. 어, 간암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을 대라고 하면 바로 간경변증입니다. B형 간염 자체나 C형 간염 자체보다 간경변증이 간암 발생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이기 때문에 간경변증 있는 분들은 그래서 병원에서 정기적으로 일 년에 두 번씩 꼭 검사 받으시라는 이유가 이 간암이 생기는지를 발견하기 위해서고, 이렇게 검사를 정기적으로 해야만 비, 어, 그래도 초기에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어서 간경변증은 이 합병증 생기는 것과 간암 생기는 것이 아, 두 가지가 가장 위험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유튜브를 봤더니 간경화를 잘 치료하면 간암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질문하는 게 어떨까요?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간경화를 잘 치료하면 간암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네, 간경화를 잘 치료하면 간암 생기는 걸, 어, 아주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치료하지 않은 간경화에서 합병증이 없을 때는 한 이, 삼, 어, 연간 이, 삼 퍼센트, 합병증이 있을 때는 칠, 팔 퍼센트 간경화가, 아, 저, 간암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근데 항바이러스 치료를 잘 받거나 알코올성 간경변증에서 금주를 확실히 하게 되면 그 확률을 일 퍼센트 미만으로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경변증이 있는 환자들은 그 원인 치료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간 섬유화와 간경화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네, 어, 간질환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급성 간염, 만성 간염, 간섬유화, 간경변, 간암 이런 단계를 걸쳐서, 걸쳐서, 어, 병이 나타나기 때문에 간염하고, 어, 간경변증은 그 앞뒤인 거죠. 그래서 간의 염증이 먼저 오게 되고 섬유화가 나타나게 되면 그 섬유화의 종착역이 간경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B형 간염이 왜 간경화증의 원인이 되나요?
B형 간염은 우리나라가 왕국이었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백 명의 그 인구 중에 한 여덟 명이나 B형 간염을 갖고 있었거든요. 최근에는 삼 퍼센트로 많이 낮아지긴 했지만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우리 사람 몸의 간세포에 이 바이러스가 침입을 하게 돼서 우리 몸의 유전자하고 바이러스하고 달라붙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직접적으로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암으로 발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B형 간염 간세포가 우리 간세포에 들어와 있음으로 해서 면역 반응 때문에 간 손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간 손상은 염증하고 섬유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것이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삼십 년, 사십 년 염증이 오래 지속되게 되면 간경변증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간경변증은 간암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기 때문에 B형 간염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험한 중요한 간암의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간경화를 예방하는 음식이나 영양제가 따로 있을까요?
네, 아, 뭐 일반적으로 잘 알려진 음식 중에 간 해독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음식들이 있죠. 몸에 어, 전반적으로 이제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인데 부추 같은 어, 야채는 간 해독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낙지 같은 어, 바다 음식도 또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또 간 해독에 일부 도움이 된다고 알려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질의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시는 게 좋죠. 뭐 간 재생에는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이 좋으니까. 그래서 두부라든지 계란이라든지 우유라든지 이런 완전 식품들을 많이 섭취하시고 짠 음식을 적게 섭취하시는 것이 간 건강에 좋습니다.
네, 교수님, 환자와 보호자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의학기술, 의학 그 치료제, 약물들이 많이 발전함에 따라서 예전에는 간경변증으로 고생하고 합병증으로 사망하고 간암에 걸려서 치료도 못 받고 돌아가시는 분들 많았는데요. 지금은 간경변증이 있더라도 평생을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병원에 일 년에 몇 번씩 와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건강한 생활을, 어, 정상 수명을 누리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주치의 선생님이 시키신 대로 반드시, 어, 잘 따르시기 바랍니다.